아까 걸려서 도망 나왔는데 안 걸리게 시간 충분하거든요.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거의 끝날 때 됐으니까 괜히 다치지 말고 죽지 말고. 근데 끝날 때 된 거 맞나? 아까 걔가 외국인이 삼십육 일째 끝난댔는데 전쟁 끝났는데 지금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줄톱으로 해서 이 아래쪽 아까 보기로 했었죠. 아니, 삽이 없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겠다. 삽도 하나 만들어 놓을걸. 실수했네. <clears throat> 또 두 시간 걸립니다 이제. 오늘 이거 딱 엔딩 보고 내일부터 다른 게임 하면 딱인데. 자, 두 시 이십 분이네요. 내일 또 월요일이니까 일 있으신 분들은 먼저 가서 주무세요. 어, 이거 다시 보기로 제 거 채널 오시면 바로 방송 끝나자마자 보실 수 있습니다. 트위치는 좋은 게 지금도 다시 보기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방송 시작했던 거부터 지금까지를 다시 보기로 지금도 보실 수 있어요. 방송 중에도. 방송 끝나고 내일 또 아무 때나 제가 음악 안 트니까요. 다시 보기 소리 안 잘리고 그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주무시고 <laughs> 주무시고요. 또 힘찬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랄게요. 스타팅이 언제죠? 이, 겨울 조금 전이었던 것 같았는데 이십 며칠이 겨울이었잖아요. 여름, 여름에 시작했나 보다. 여름에. 근데 그것도 랜덤으로 알고 있어요. 시작하는 계절도 랜덤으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가시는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니니? 하긴 사람 있으면은 철창으로 해놨을 리가 없지. 오케이, 설탕은 뭐 있으면 술 만들면 되니까. 담배는 필요 없고요. 와, 이거 잔에 두 개 치우면 끝이겠는데?
어차피 아래쪽에 길도 없는데. 그쵸? 이렇게 내려가도 되는 거잖아요. 음, 굳이 여기 잔해 피-, 치울 필요 없어. 아, 이거 그러고 보니까는 줄톱도 필요 없었네. 삽만 있었으면. 아까 왜 몰랐죠? 아, 줄톱을 여기다 썼어도 잔해 때문에. 사람 없나? 있는 것 같은데? 있네. 둘. 문이 이쪽에선 안 열렸던 것 같고요. 열리네. 그럼 여기도 줄톱이 필요 없는 곳이네요. 여기나, 여기나 파밍하고. 아, 근데 시간이 삽이 있어야 되는데. 삽 가지고 오자. 삽이랑 쇠줄톱 하나 더 만들어서 오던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들어와, 돌아와도 되니까. 근데 쇠질톱 있으면 탈출하긴 편하겠다. 그쵸? 해 뜨기 전에 집에 가야 돼. 안 그러면 총 맞거든요. 사십이 일째네요. 총알 두 개 썼고, 크베타가 조금 불편하다는 건 아픈다는 것 같은데.
따뜻하게 해주면 금방 나을 거예요. 책 한 권 태울게요. 음, 라디오 틀어볼게요. 진짜 라디오 매일 듣고 있는데 별말이 없어요. 저는 오늘 엔딩까지 볼 겁니다. 아까 분명히 이 주 안에 올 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온다고 했으니까 저는 오늘 엔딩까지 볼 테니까 피곤하신 분들은 먼저 주무시고 다시 보기 혹은 유튜브로 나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음, 사십오 일쯤에 끝날 것 같아요. 지금 물자 한번 확인 좀 할게요. 고기 일곱 개, 채소 다섯 개면 물 열한 개니까 음식은 크게 걱정 없어요. 나무도 이십 개라 땔감도 하나씩 들어가잖아요. 요리 하나에. 음, 총알도 요새 두 개씩 쓰는데 세 개 쓴다 해도 이틀은 버틸 수 있고요. 붕대도 지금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약도 있고, 약도 두 개, 그리고 큰 거 하나 있고, 붕대, 통조림도 있으니까 여차하면 이거 먹으면 되고. 음, 고기 잡혔다. 쉴게요. 계란이 한 다섯 개 남았을 때 엔딩이 나오려나. 다 드시려고? 아까 열다섯 개, 스무 개 아니었어? 졸려서 먼저 가겠습니다. 네, 먼저 주무세요. 책임지고 오늘 이거 끝날 때까지 해놓고 가겠습니다. 다시 보기랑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안녕히 주무시고 힘찬 한 주 보내시기 바랄게요. 오늘 원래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늦게 끝날 줄이야. 오늘은 쉽니다. 오늘은 쉬고 내일도 쉴 겁니다. 아주 배고픔이 세 명이 됐죠. 아까 할아버지 실수로 음식 하나 먹어가지고 음식 사이클이 혼자 안 맞아.
오늘도, 오늘도 전쟁이 안 끝나. 오늘도. 기분들은 좀 나아졌어요. 얘 빼고는 슬픈 사람이 없어. 마르코 빼고는. 근데 오후까지 기다려봐야 되나? 교환 상인이 오후에 오니까 좀 기다려볼까요? 근데 진짜 딱히 필요한 게 또 없어요. 아직도. 물? 필터, 잡동사니니까 필터나 만들어 놓을까요? <clears throat> 선물 가져왔대요. 좋은 거죠, 좋은 거. 우와, 야채 다섯 개 준대. 전쟁 끝나가는 분위기인데 이렇게 야채까지 서로 나눠줄 정도면 야채, 야채 품귀 현상이라더니 무슨. 맞아, 그거 보급, 보급이니 뭐니 그거 아무튼 왔다고 했었어요. 배급인가 뭔가. 야채.
필터 두 개만 더 만들어주세요, 안톤 아저씨. 허브 농사 짓는다는 걸 깜빡했네. 지금 아픈 사람도 없고요. 그쵸? 얘 슬프기만 한데 얘 멘탈 어떻게 좀 풀어주면 거기서 맥심 좀 다시 읽고 있어. 맥심은 과월호도 재밌다는 거, 날짜 지난 것도 재밌다는 거. 오늘도 쉴게요. 오늘도 쉴게요. 할아버지 하루 쉬세요. 사십사 일째입니다. 총알 세 개 썼네요. 총알이 필요하긴 한데 뭐야, 왜, 왜 안 잤어 다들? 응? 다들 왜 안 잤어? 내가 재웠는데. 오늘은 파밍 가서 총알 좀 먹어올까요? 총알이 재수없으면 하루밖에 못 버티겠어요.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물만 만들어 놓고. 교환충 왔어, 교환충. 전쟁이 끝났으면 군인이 오지 않겠어요? 전쟁 끝났어요 하고. 이 사람한테 좀 사면, 약 팔아서 또 사면 또 파밍 안 가도 되거든요.
음. 라디오 한번 들어봅시다. 추워지는 건가? 추워지는 것 같진 않은데. 또 겨울이라고? 국제평화유지군이 포고렌에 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전쟁이 언제라도 멈출 것으로 전망됩니다. 며칠 안 남았다. 국제평화유지군이 그라츠나비아에서 발생하는 전쟁을 며칠 안으로 종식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맑은 날씨와 약간의 바람, 따뜻한 고 끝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상황 체크하고 파밍 안 가도 되는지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얘랑 바꿀게요. 지금 일단 약을 봐야 돼요. 우리가 약을 만들 수 있으면 넌 여기 가서 멘탈 관리 좀 해. 붕대가 아니라 허브 약재. 그래서 허브 교환을 할 수 있나 한번 봐야겠다. 허브를 기르고 있기는 한데 어, 이제 약이 별로 필요가 없나 봐. 그쵸? 약이 별로 필요 없는 느낌이야.
파밍 가기 귀찮으니까 이걸 그냥 교환을 합시다. 허브도 기르고 있고 약도 아직 네 개 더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있어. 갑시다. 쉴게요. 쉽시다. 음, 나이 드신 분들 고생하셨으니까 좀 주무시고 젊은 애들 둘이 경계 설게요. 사십오 일 범죄 종식. 범죄 종식이 뭐죠? 범죄가 이제 더 이상 없다는 건가? 총알 괜히 샀나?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물 몇 개 있니? 물 일곱 개. 필터 두 개만 만들어줘.
마르코 슬픈 건 안 없어지네요. 얘는 그 사람 죽은 게 트라우마가 좀 셌나봐. 강하게 박혀있나봐. 날씨도 따뜻하고요. 아마 이제 경찰력 좀 들어오고 해서 범죄는 더 이상 안 일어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하루 이틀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전쟁이 끝났습니다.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와, 엔딩이다. 하, 고생들 하셨어요. 육 일째 인명구조. 우리 이웃의 어린아이가 그녀에게 필요한 약을 나눠줄 것을 요청했고, 그렇지만 우리는 약을 안 줬죠. 그때 육 일째는 못 줬어요. 초반이어서. 아버지와 자식. 파블은 아픈 자식에게 돌아오다 총상을 당한 남자를 도와줬죠. 그 저격수 나오는 곳에서 도와줬죠. 십 일 도움을 바라는 애원. 우리 이웃의 자녀가 병원에 데려다 달라고 했지만 초반엔 좀 냉정했습니다. 그때는 데려가주지 못했어요. 어려운 결정. 무력한 노부부를 털었죠. 다시 갔는데 이미 돌아가셨어요. 좀 아쉬웠고. 십육 일째 파블이 생존에 필요한 물품을 찾던 중 사망했습니다. 제 실수였어요. 너무 패기 있게 털었어. 이십 일 간절한 애원. 이웃의 창문을 판자로 막는 걸 도와줬죠. 이때부터 조금 여유가 생겼고요. 이십칠 일 보호를 간절히 원하는 울음. 겁에 질린 이웃이 도와달라고 해서 마르코가 가서 도와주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일째 그토록 기다렸던 휴전 선언이 발효되었습니다. 포고렌 전장이 멈췄고 살아남은 모든 이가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크베타는 자신의 목숨은 살릴 수 있었지만 그녀의 소명의식은 살리지 못했습니다. 아이를 돕고 싶었는데 도와주지 못했었죠. 환상이 무너지고 인생의 쓴맛을 맛본 그녀는 결국 교단에 서거나 공적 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메마르고 보잘것없는 펜션에서 삶을 이어나갈 뿐이었습니다. 전쟁은 즐라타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녀는 살아남았지만 그녀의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발랄함을 잃어버렸죠. 악기를 찾지 못해서 악기 연주 한 번을 못했어요. 그녀는 동생, 동생과 함께 사는 것을 거절하기로 했습니다. 전 그저 동생에게 전쟁의 공포를 상기시킬 뿐이에요. 라고 그녀는 설명했고요. 그리고 덧붙이기를 안 되겠어요. 제가 포고렌에 사는 게 낫겠어요. 누군가는 부모님 묘를 돌봐야 하니까요. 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안톤은 가까스로 살아남았지만 전쟁은 그의 인생을 괴롭혔습니다. 음, 전쟁은 꽤 큰 트라우마죠. 그는 결코 남들에게 감정적으로 대할 용기를 찾지 못했고 그의 삶 동안 추상적인 지식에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마르코는 그의 가족을 찾아 나섰습니다. 도시를 떠난 사람들은 끔찍하게 학대당했었는데요. 알리나와 어린 딸들은 살아남았지만 그들이 겪은 그 기억은, 그 학대의 기억은 평생을 괴롭힐 겁니다. 마르코 역시 그가 목격한 참혹한 광경들을 절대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 명이나 죽였으니까요. 그 전쟁이 끝나고도 마냥 행복할 순 없죠. 안타깝게도 파블은 제 실수로 죽고 말았습니다. 음, 파블 못 살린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때 진짜 실수였어요. 몰랐으니까 그냥 열어보기만 하면 안 쏠 줄 알았는데 그냥 쏴버리더라고요. 이게 해피엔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내용이 다들 좀, 아니 뭐 전쟁 중에 살아남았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어요. 좀 아쉽긴 하네요. 여운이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에필로그 보면 이거 다시 가나요? 방금 거 에필로그 다시 불러오는 건가요? 아, 그렇네요. 자, 여기까지 This War of Mine 이었고요. 이제 새로운 시작하면 또 다른 사람들로 플레이 해볼 수 있는데 제 방송 아시죠? 직접 구매해서 해보세요. 이 게임 되게 재밌네요.